홍반장 플렉스. 근데 오늘은 좀 특식을 한번 먹어볼 겁니다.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의 그 육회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서울 종로 5가 광장시장에 육회 전문점들이 모여 있거든요. 저는 그 수많은 전문점 중에 오늘 형제 육회를 다녀왔습니다. 뭐 알고 다녀온 건 아니고 우연히 들른 곳인데 뭐라고 할까, 사장님께서 그 손님을 맞이하는 그 표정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. 마치 가족이 한 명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맞아주시더라고요. 괜스레 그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식당이었습니다. 이게 고기도 참 많이 주고요. 이게 21,000원입니다. 그래서 이 계란은 아마 이동 중에 깨질 수 있으니까 안 주신 것 같고, 이 배라든가 각종 뭐 이 파, 고추, 마늘, 된장, 그리고 깨소금 다 같이 준 겁니다. 제가 먹는 요거는 1인분의 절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절반을 덜어서 또 이따 지인이 오면 또 먹어야 되니까, 그래서 계란 노른자에 비벼서 먹으면 되죠. 그리고 이 배하고 고기도 같이 섞어서 싸주시지 않으셨어요. 그 둘 사이에 비닐을 하나 넣어서 고기하고 배가 섞이지 않게 배려를 했습니다. 그것도 참 고마운 일인 것 같고요. 왜냐하면 고기하고 배가 같이 있으면 그 배가 뻘겋게 물이 듭니다. 보기도 좀 안 좋고. 수고한 홍반장에게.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? 참기름 향이 대단합니다. 참 맛있네요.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참 맛있고요. 이렇게 손님들이 많은 곳을 가야 늘 신선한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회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식당을 가는 게 유리하다는 거 팁으로 알려드립니다.